내가 여호와께 간구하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슬픈 마음을 위로하시고 주님 평안 늘 얻게 하소서. 나는 늘 힘들고 지쳐 있어요. 주님 내 손 잡아요. 언제나 나를 위로하시고 주님 평안 늘 얻게 하소서. 주님 평안 늘 얻게 하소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장 육 절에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누구다, 나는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두 가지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글로 된 예수님의 말씀, 네, 우리가 글로 된 성경이 있고 또 그분의 삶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분의 삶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지만 우리가 좀 더 분명하게 우리가 살아가야 될 구체적인 삶의 모습은 우리가 그분이 살아간 그런 삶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그의 인생 또 그의 삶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또 하나님의 삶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분 자신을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그분이 길이다. 예, 여러분, 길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길이라는 것은 어떤 목표점에 도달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우리가 어, 어느 지역을 간다 그러면 그 길을 따라서 갑니다. 만약에 웰링턴을 간다 그러면 웰링턴을 가는 길을 따라가야 되고, 또 우리가 왕가레이를 간다 그러면 왕가레이를 가는 그 길을 따라서 어, 가야만이 우리가 그 목적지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목적지를 가기 위해서는 그 길을 따라가야만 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지가 무엇인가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요. 여러분 삶의 목적지는 어디라고 생각을 합니까? 내 인생의 목적, 내가 궁극적으로 도달하려는 곳은 어디인가? 아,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목적을 하나님 또는 구원 또 영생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면에서 제한된 삶, 뭐 여기서 뭐 무엇이 되고 어떻게 살고 그것은 일시적인 것이고, 우리의 영원한 목적지는 하나님이시고 또 영생이고 구원입니다. 그러면 그 길을, 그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길을 갈 수 있는 그 분을 따라가야만 되는 것이지요. 이 영생, 구원, 하나님이라는 목적은 단지 우리만 가지고 있는 그런 목적지는 아닙니다. 모든 인생이, 모든 사람들이 다 영생의 길을 얻기를 원하고 또 구원의 길을 얻기를 원하고 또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라는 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 하나님을 또 이 영생을 구원의 목적지를 삼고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어떤 면에서 생각이 별로 없는, 그냥 인생을 무의미하게 그냥 세월을 보내는 이 땅의 육체가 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존재들이야 그냥 뭐 영생이나 구원이나 이런 생각이 없지만, 그래도 인생을 살면서 아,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 그 영혼에 대한 생각이 있는 모든 사람들은 바로 이 영생, 구원, 이 하나님을 찾기 위해서 많은 애를 쓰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구원에 이르는 길은 크게 두 개가 있다. 구원의 길은 두 가지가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칼 바르트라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이 만나는 방법은 두 가지다. 인간이 하나님께 가는 길이 있고 하나님이 인간에게 오는 길이 있다. 인간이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길이 종교고 하나님이 인간에게 내려오는 길이 복음이다. 그래서 우리가 어, 세상의 종교, 그 종교는 자기의 힘으로 그 하나님께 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 길을 자기 힘으로 가기 위해서 애쓰고 힘을 씁니다. 그래서 인생의 그 목적지를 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고통도 받고 고난도 받고 애를 씁니다. 그것이 종교 생활입니다. 근데 우리는 내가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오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가, 와 계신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힘써서 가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우리에게 오신 그분을 받아들이고 영접하고 그분의 가신 길을 그냥 따라서 걸어가는 것이죠. 그분과 함께 걸어가는 인생. 그래서 그분과 함께 걸어가는 그것을 우리는 복음이라고 그러고, 우리는 그 길의 종착점이 영생이고 구원이다 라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그 하나님의 자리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가신 그 길을 따라감으로써 우리가 그분이 내려오셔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기에 우리는 그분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복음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우리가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것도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분께서 이미 그 길을 가셨고 또 우리에게 그 길을 따라오라고 우리와 동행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길을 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왜 그 길을 우리가 가게 됩니까? 우리가 그 길을 가는 이유는 그 길이 참된 길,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진리가 무엇입니까? 진리라는 것은 영원히 변치 않는 것입니다. 영원히 내가 붙잡고 가지만 그것이 전혀 흔들림이 없이 또 전혀 변함이 없는 영원한 가치, 그것이 진리입니다.
현대인은 요새 다 자기 소견에 옳은 것, 내가 느끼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수시때때로 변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진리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절대적인 진리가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는 그분이 가신 길, 그분의 삶이 진리라고 우리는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것이 진리라고 생각을 합니까? 세상은 그냥 우연히 되어졌다. 인간이라는 존재는 그냥 우연히 던져진 존재일 뿐이지 무슨 특별한 목적이나 이유가 없다. 그것이 어, 진리일까요? 아니면 이 땅에 너희들이 온 이유가 있다. 너희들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들이고 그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이곳에 보낸 분명한 이유가 있다. 여러분, 어떤 것이 진리겠습니까? 내가 이곳에 있는 이유가 있다 라는 것이 진리일까요? 아니면 그냥 너는 우연히 던져진 존재야, 그것이 진리일까요? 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는 그 길을 가면 영생의 길, 생명의 길을 갈 수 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분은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영생에 이르는 길이기에 우리는 그분을 따라가는 것이지요. 그리고 결국 그 길을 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생명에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것이지요. 우리가 진리 대신 그분의 길을 잘 따라가면 궁극적으로 이르게 되는 것이 영생이다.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 모두는 다 이런 영원한 생명을 얻고자 애를 씁니다. 난 죽고 싶어, 그런 사람들은 사실 없는 것이죠. 그죠? 다 영원한 생명을 걸어가기를 원하는데 아, 그것이 어떤 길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기에 그 길을 못 찾는 것이죠. 우리는 그냥 뭔가가, 그죠? 영원히 기록되기 위해서 뭔가를 남기려고 애를 쓰지 않습니까? 자, 그러나 아, 그것 가지고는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지요. 그냥 죽은 무엇이 남는 것이지 영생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 길과 진리 되신 그분의 길을 잘 따라가게 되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 다시 한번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예수를 보고 그 길을 잘 따라서 진리 되신 그 길을 잘 따라가면 영생을 얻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의 삶 속에서 예수께서 가신 길을 잘 보고 우리가 그 길을 잘 따라가게 되면 결국은 영생의 길을 걷게 되고, 이 땅에서도 우리가 영원한 생명의 길을 걷게 되기에 이 땅에서도 우리가 비참하고 또 참혹한 인생이 아니라 즐겁고 참된 의미 있는 시간들을 우리가 보낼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도 그 참된 길 되시고 진리 되신 생명 되신 그분의 길을 잘 따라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진실된 기쁜 그리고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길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신 주님의 길을 따라가고자 저희들이 이 아침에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영원한 생명 되신 그 주님의 길을 우리가 잘 따라가서 이 땅에서도 영생을 누리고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며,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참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우리 선교팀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금 캄보디아에 가서 무더운 곳에서 더러운 곳에서 또 힘든 곳에서 애쓰고 있사오니 주께서 인도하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것들을 잘 보고 돌아와서 우리 사랑의 교회를 하나님 원하시는 그런 선교의 모습들을 잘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곳에 있는 장로님과 권사님과 집사님과 또 민규 형제 모든 건강들과 또 하나님께서 간섭하심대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들이 또 함께 배워지고 나눠지고 담겨지는 좋은 시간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오늘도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잘 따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선교탐방 지금 어, 바탐봉이라는 곳에 가 있습니다. 아주 오지의 길을 오늘은 가게 될 그런 날인데, 어, 그런 힘든 상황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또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목요일은 여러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모든 가족들이 길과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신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또 새 사역자가 도착하는 날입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함께 우리 교회가 힘을 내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들을
그 어디나 또 언제나 내 주님을 지난 날에.